안녕하세요, 아름입니다. 오늘 날짜는 さんがつむいか 삼월 육일입니다. 예, 金曜日ですね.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네, 어저께가 경칩이었는데 일본에서는 어, 홋카이도에 오육기가 많이 내렸습니다. 네, 지금 한국도 대구에서 좀 집단적으로 어, 코로나십구 우한폐렴에 어, 발생 환자가 굉장히 많았는데 일본에서는 또 그 어떤 곳보다 예, 홋카이도에서 상당히 많은 수의 감염 환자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각에서는 왜 홋카이도가 어, 이 우한폐렴 환자가 많을까요? 라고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그것은 우선 그쪽이 예, 중국에서 가깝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겨울 마츠리를 많이 합니다. 네, 후유 마츠리, 유키 마츠리를 많이 하고 그때 이제 춘절, 예, 중국의 설날 때 많은 분들이 그쪽으로 가 계셔서 여행을 하고 계셨다는 게 이제 나타나고는 있어요. 그래서 중국 시진핑이 어, 한국과 일본을 방문하겠다라고 하는 의사를 밝히고 이제 중국과의 관계를 이제 해치고 싶지 않은 일본과 한국 입장에서는 일본은 특히 어, 올림픽이 이번에 열리기 때문에 중국, 중국과의 협력이 굉장히 필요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진핑이 오기를 굉장히 기다렸었는데요. 어, 예, 산케이 신문에서 나왔는데 산케이 신문에서는 이제 시진핑, 시진핑 주석이 어, 일본을 방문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가 지금 오가고 있다라는 얘기가 보도가 됐고요. 그래서 어제죠. さんがついつか 삼월 오일 날 일본은 전격적으로 중국과 한국에서 오는 모든 비자를 일단 거부하고 중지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입국 거부죠. 예, 중국과 한국에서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을 입국 제한을 하고 입국 제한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예, 그쪽에서 들어오시는 분도 나리타 아니면 간사이 공항으로만 들어오는 모든 사람에게 대하여 이 주간의 격리를 자가격리를 실시하도록 한다라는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공항에 들어오자마자 지하철이냐 또는 리무진 버스를 타고 또는 전철을 타고 또는 택시를 이용해서 교라든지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일단 이동을 하셔야 되는데 그 이동을 할 수 없도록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나리타에 들어가셔서 간사이 공항에 들어가셔서 공항 근처에 있는 호텔을 일단 잡으셔야 되고, 공항 근처에 있는 호텔에서 한 발자국도, 예, 자가격리라고는 하지만 굉장히 엄중하겠죠. 예, 우리나라가 어, 백 개국 이상의 지금 나라가 어, 우리나라의 입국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행을 가실 수가 없는 상황이세요. 예, 미국만 유일하게 열어놓고 있는데 미국도 조만간 어떻게 조치를 취할지 두고 봐야 하는 입장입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 독자님들께 아, 이거는 조금 염려스러운 부분이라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코 가짜 뉴스는 아니고요. 네, 일단 뉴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이십팔일 にがつにじゅうはちにち 예, 미국에서 나온 뉴스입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미국 식품의약품국 에프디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에프디에이에서 이십칠일 날 네, 어, 우한 폐렴에 관련돼서 어, 의약품의 부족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 어, 우한 폐렴이 일어난 그 중국 우한이라는 지역이 원래 그 바이오 제네릭 회사가 굉장히 많은 곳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약을 제조하는 공장이 많았던 거죠. 그런데 지금 우한이 일월 이십이일부터 계속 폐쇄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 달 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약을 당연히 못 만들고 있겠죠. 근데 이 어, 원재료, 생약부터 시작해서 원재료가 이 미국이라든지 기타 유럽이라든지 저희 아시아, 한국, 일본이라든지 이런 나라에서 그쪽에서 만든 원약을 가지고 또 이쪽에서 합성해서 약을 또 만들게 되는데 그 원약을 제조, 공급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얘기를 들여다보면 아, 특정 의약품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특정 의약품이 에, 저희가 쉽게 알고 있는 여러 약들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부족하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중국에서 약을, 원약을 만들지 않으면, 생약을 공급하지 않으면 세계의 삼분의 일의 약이 공급이 끊긴다는 얘기가 됩니다. 근데 삼분의 일 정도가 되면 굉장히 많잖아요. 삼분의 일. 우리 선생님들이 갖고 있는 열 알 중에 세 알 정도가 예, 영향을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인데, 예, 우리나라의 예, 수입 약품에 대해서 잠깐 보시게 되면 저희, 어, 저희 언론도, 우리나라 언론도 지금 어저께부터 이런 얘기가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 데일리팜이라고 하는 전문 의약품 신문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 거기에 이제 에, 나와 있는 게 어저께 얘기로 인도산 수입 어, 마키나라고 하는 어, 헤드라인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게 중국, 인도 수입 문제 장기화 시 국내 생산도 차질 불가피라고 하는 내용으로 나오는데요. 잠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우한폐렴을 이유로 원료 의약품의 수출을 제한하기 시작했다. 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 중국의 의, 의료 의약품 수급 불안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제약사들은 공급난을 심각하게 걱정해야 하는 처지다. 자, 지금 우리나라 수입 그래프입니다. 저희 어, 우리나라에서는 어디 어디에서 제일 많이 약을 받아들이고 있느냐면 중국, 그 다음에 일본, 그 다음에 인도예요. 예, 중국하고 인도가 삼십, 삼십 정도 가지고 가면 예, 오십에서 많게는 육십, 나머지는 미국, 일본 이렇게 유럽이 되겠는데요. 어, 이쪽에서 나오는 수출 항목 중에 좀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진통제, 아세트아미노펜, 그 다음에 비타민, 항생제 등이 수출 제한 목록에 포함됐다. 네, 이것에 앞서서 우리나라에서는 일단 제일 먼저 나왔던 게 이월 말경에 중국산 약품 중에 제일 많이 쓰이는 시메티틴이라고 하는 게 에, 품절이 돼서 약국끼리 지금 사재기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잠깐 나옵니다. 근데 이월 이십칠일 날부터 그게 이제 소금, 소문이 나기 시작했고요. 삼월 삼일 날 이 데일리팜에서 얘기가 구체적으로 기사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시메티틴이라고 하는 게 무슨 약이냐? 항히스타민제입니다. 네, 이게 위암에 쓰이는 약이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나오고 있는 약들은 어, 적어도 사월부터 수급이 된다면 오월 육일에는, 오월, 유월에는 개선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게 조금 더 늘어나게 되면 상황이 좀 심각하게 된다라는 뜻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 그럼 우리나라는 다른 데로 수입을 하면 되잖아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문제는 이렇게 에, 원료 의약품을 이제 식약청에 등록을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이게 거의 서류라든지 이런 것들이 간단하지가 않아서 의약품 관계자들 얘기로는 허가를 받는 게 일 년이 걸린다고 해요. 정상적으로는 일 년이 걸린다고 하는데, 그러면 이 코로나 우한폐렴 사태가 좀 장기화가 되면 일 년 걸릴 것을 예를 들어서 삼 개월이라든지 이 개월이라든지 일 개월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좀 줄여주면 좋겠는데, 우리나라에서 그게 가능할지, 또한 예, 다른 나라들도 지금 똑같은 이 약으로 인해서 다 수급 전쟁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특별히 빠르게 움직이지 않는 한 어, 수급 차질은 역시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타민도 들어가요. 그 다음에 예, 항바이러스제도 들어가요. 항히스타민제도 들어가요. 항알레르기성 물질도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아, 내가 먹는 약은 그런 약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예, 타이레놀이라든지 아스피린이라든지 우리가 평소에 조금 몸이 불편할 때 먹는 일상생활 필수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월 말부터 서울대 의대생들이 운영하고 있는 단체 카톡방에서는 타이레놀 많이 사나 또는 들에 대한 얘기가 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일부에서는 이게 아, 이거는 가짜뉴스야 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거는 타이레놀이 실제로 부족할 것이다 라고 얘기가 나온 건 삼월 삼일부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 안 되죠. 네. 몸이 불편할 때 상비약을 먹음으로써 일단 병원에 가는 걸 피하고 조금 지켜보기 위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물론 가정 상비약 많이 준비해 놓으신 거 있으실 거예요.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감기약, 어, 판콜에이 같은 거는 한, 한 박스씩 이제 들여다 놓으시고, 박카스도 한 박스씩 들여 놓으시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문제는 우리 선생님들 당뇨병 약이라든지 고혈압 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런 제가 아는 분께도 이런 얘기를 했더니 당장 어, 어저께 가셔서 이 개월치 약을 예, 지어갖고 오셨는데, 사월이 지나고 오월이 지나서 약이 어, 부족할 수도 있다는 거를 조금 염두에 두시고 조금씩만, 예, 한 통, 두 통 이게 아니라 뭐 매달씩 정도는 상비약으로 준비를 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